안녕? 루시아, 돌아왔구나. 그런데 표정이 안 좋네. 무슨 일 있었어?
아무것도 아니에요, 아라 언니. 걱정하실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저는 괜찮으니까요.
이쪽으로 와. 언니가 머리를 쓰다듬어 줄게.
어, 언니?
<laughs> 자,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 나쁜 생각이 모두 날아갈 거야. 날아가라, 날아가라. 나쁜 생각은 저 멀리로.
아라 언니. 고마워요, 정말로.
난 이제 희망 오빠랑 다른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갈 거야. 근데 우린 이제 조심해야 해, 루시아.
뭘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?
예전에 어른들에게 들었어. 이 섬을 나가려고 하면 섬의 주인이 화를 낸다고. 화를 내면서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마구마구 잡아먹는다고 말이야.
섬의 주인 잡아먹어요?
응. 수구만 언니는 꾸며낸 이야기로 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<laughs> 갑자기 땅이!
섬의 주인이 화가 난 거야. 섬을 나가려는 우리 잡아먹으려고 온 거야. 한 명도 남기지 않고. 희망을 가져. 티, 루시아, 이, 이리 와! 많이 무섭지만 같이 있으면 괜찮을 거야. 언니가 널 지켜줄게.
그렇게 떨면서도 저를 지켜주려 하시다니. 역시 아라 언니는 믿음직스러우시네요.
어, 여기 계셨군요. 고위상력 반응이 감지됐어요. 이건 지금까지 이 섬에서 확인됐던 그 어떤 차원종의 반응과도 달라요. 뭔가 터무니없는 차원종이 눈을 뜬 것 같습니다. 주민들이 탈출하려는 걸 관리자가 눈치를 채서 뭔가 수를 쓴 걸지도 모르고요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. 어서 아라를 다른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야 해요.
가만히 쉬게 안 놔두네.
은하 씨? 이제 괜찮은 거예요?
좀 쑤시긴 하지만 괜찮아. 구멍도 막힌 것 같고. 안 괜찮아도 이 판국에 누워있을 수는 없겠지.
무리하지 마세요, 은하 씨.
그쪽이야말로 이젠 괜찮은 거야? 아까까지만 해도 목이 마르다면서 힘들어했잖아.
그건 이젠 괜찮아졌어요.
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.
지금은 캐묻고 있을 여유가 없네.
네, 지금은 여유가 없는 상황입니다. 갑자기 나타난 저 차원종의 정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 녀석만으로 끝이 아닐 겁니다. 관리자도 관리자대로 뭔가 음모를 꾸미고 있을 게 분명해요. 저쪽은 차원종 때문에 정신이 없을 테니 관리자를 상대할 수 있는 건 우리뿐입니다.
그렇다면 우리가 나가서 아라 언니가 갈 수 있게 길을 터줘야겠네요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도 저대로 관리자에게 대적할 방책을 마련해보죠.
네, 잘 부탁드릴게요.
아쉽다. 다음엔